오늘은 평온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죠. 어, 우리 모두는 외부 자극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는 마음은 우리 마음이 평화스럽고 온화한 마음을 갖는 것이 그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보면 그 다른 사람의 마음의 상태를 살펴볼 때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마음의 상태가 평화스럽고 온화한 마음의 상태인가를 보는 것입니다. 자, 계속해서 보죠. 어, 계속해서 보면, 즉 만나는 상대방이 지금 하는 일이나 직업이나 지위가 중요하지는 않고 이 마음의 상태가 평온하, 평온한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자, 계속해서 보죠. 어, 그래서 이 오늘날과 같이 변화무쌍한 사회에서는 특히나 상대방이 어떤 유형의 사람인가를 생각해보고 평화롭고 온화한 마음을 가진 사람과의 만남이 필요한 그 세상인 것 같다는 것입니다. 자, 계속해서 보죠. 어, 그럼 이 마음에 평화하고 온화가 없다면 우리 삶은 어떻게 될까요? 우리 마음은 걱정, 불안, 사남, 그 난폭함으로 이 몸에서 온갖 해로운 물질이 분비되어 우리 몸을 그 망가뜨리게 된다는 것입니다. 자, 계속해서 보죠. 어, 그렇게 됨으로 해서 우리가 원하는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삶을 살 수 있게, 살 수가 없게 된다는 것이 됩니다. 아, 지금까지 어, 이 평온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.